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롯데자이언츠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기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역전극을 만들어낸 롯데는 박세웅 5승 6패 5.25을 내세워 4연승에 도전합니다. 21일 키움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박세웅은 이번에도 고척돔 징크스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5월 22일 기아 상대로 8이닝 1실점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최근 힘이 부쩍 떨어졌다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불펜을 효율적으로 공략하면서 정훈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기아의 불펜 상대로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도 2점의 승부를 걸 것입니다. 5.1이닝을 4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기아 타선의 천적임을 증명 중입니다. 또 다시 불펜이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당한 기아는 윤영철 7승 3패 4.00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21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윤영철은 수비 실책만 아니었다면 훨씬 더 좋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5월 22일 롯데 원정에서 4이닝 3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사직 원정에서 약하다는 점을 극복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전날 경기에서 김진욱 상대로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이후 롯데의 불펜 상대로 5이닝 동안 완벽히 막혀버린 게 패배로 이어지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8회 초 1사 11루에서 나와버린 박찬호의 병살타는 팀의 패배에 쐐기를 박는 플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5점 차를 지키지 못한 불펜에게 2점 차를 지키라고 하는 건 절대로 무리입니다. 13차가 날아가버린 팀이 2점 차를 지키는 건 역시나 무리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선발의 우위는 어느 정도 롯데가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최근 롯데는 좌완 투수 상대로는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다는 문제가 있고 6월에 윤영철은 투구 내용이 안정화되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박세웅은 6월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전날 기아는 평소에 비해 선발 투수 예고가 무려 30분이나 늦어졌는데 1군과 2군의 투수 코치 교체 정도의 소식이 아니라면 집합이고 이번 경기에 나서는 기아 선수들의 집중력은 남다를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SSG랜더스와 KT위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SSG는 시라카와 케이쇼 2승 2패 5.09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1일 NC와 홈 경기에서 6.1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시라카와는 충분히 KBO 무대에서 통할 수 있는 투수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번 경기가 마지막 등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홈이라는 건 분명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KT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홈런 3발 포함 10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역시 홈런이 터져줘야 팀이 살아나는 공식을 홈에서 그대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4안타 4타점을 올린 박성한은 히어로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일 것입니다. 투수진 붕괴로 완패를 당한 KT는 웨스 벤자민 5승 4패 4.25 카드로 위닝 시리즈에 도전합니다. 21일 LG 원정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벤자민은 역시 LG 킬러임을 새삼스레 확인시켰습니다. 4월 12일 SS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투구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작년 SSG 원정에서의 8이닝 무실점 투구는 이번 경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주어진 찬스를 어느 정도 살렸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하고요. 8회 초 2-3 만루에서 문상철 카드가 실패한 건 아쉬움이 있을 것입니다. 5이닝 동안 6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좌타자를 막지 못하는 이채호의 한계점이 여실히 드러난 듯합니다. 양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시라카와와 벤자민의 투구는 투수전을 전개시킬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결국 불펜 대결로 전개될 텐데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의 안정감은 KT가 살짝 더 낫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KT 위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키움히어로즈와 NC다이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날려버릴 뻔했던 키움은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 8승 4패 3.27 카드로 시리즈 sweep에 도전합니다. 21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역시 롯데 킬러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습니다. 최근 홈경기 투구도 좋고 NC 상대로 5월 23일 홈에서 6.1이닝 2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것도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NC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로니 도슨의 2점 홈런 포함 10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타격이 완벽하게 살아난 게 최고의 소득입니다. 특히 카스타노 상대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낸 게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나 1이닝 9볼넷의 기록을 세우면서 1이닝 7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거세게 비난을 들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9회 초의 기적이 실패로 돌아간 NC는 신민혁 5승 5패 3.92 2 스윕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0일 두산 원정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신민혁은 7월 들어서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5월 21일 키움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야간 경기 약점이 확실한 투수라 불안함이 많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9회 초 키움 불펜의 볼넷쇼를 감상하면서 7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정작 방망이로는 재미를 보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 타격감이 쉽게 올라오긴 조금 어렵다는 이야기겠죠. 3.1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1차전의 후유증이 너무나 큽니다. 전날 경기는 9회 초에 그야말로 KBO의 기록이 터질 뻔했습니다. 조상우의 트레이드 가치가 계속 떨어져가는 건 말할 필요도 없을 듯합니다. 그래도 헤이수스는 홈에서 호투를 해줄 수 있는 투수고 신민혁이 호투를 해낼 때의 키움과 지금의 키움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물론 전날 키움의 불펜이 역대급 제구력을 선보이긴 했지만 NC의 불펜도 만만치 않습니다. 키움히어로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화이글스와 두산베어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한화는 김기중 2승 3.65 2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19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3이닝 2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오래간만에 선발 등판에서 실망스러운 결과물을 남긴 바 있습니다. 금년 두산 상대 첫 등판인데 홈 경기에서 기복이 심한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알칸타라와 이병헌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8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홈 경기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가장 큰 소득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막판 3이닝 무득점은 좋지 않은 신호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5이닝 동안 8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황준서가 불펜 적성이 아님을 새삼스레 확인했을 뿐입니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두산은 최준호 2승 3패 4.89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1일 삼성 원정에서 4.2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최준호는 최근 두 경기 연속 4.2이닝 이하 4실점 이상이라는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4월 28일 한화 원정에서 1.2이닝 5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도 이번 경기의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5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그간의 부진을 완벽하게 털어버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스피드 야구는 전율을 일으킬 정도인데요. 5.1이닝을 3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7점 차 경기에서 승리조가 등판해야 하는 상황이 조금 우프네요. 두산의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좌완 상대 부진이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페이스가 이어지는 특성상 이번 경기도 호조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최준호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한화 역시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 여지가 꽤 있는 편이고 상당한 타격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데 불펜의 안정감은 그래도 한화보다 두산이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LG트윈스와 삼성라이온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기 실책으로 연승에 성공한 LG는 이상영 1.17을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합니다. 21일 KT와 홈 경기에서 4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상영은 이번 시즌 기대 이상의 안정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3에서 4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코너와 김태훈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LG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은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스틴이 없었다면 이틀 연속 패배를 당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고요. 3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진성의 최근 투구가 흔들리는 게 가장 고민일 것입니다. 내야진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삼성은 이승현 5승 3패 3.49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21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이승현은 6월 한 달간의 대활약으로 올스타에도 뽑히는 영광을 누린 바 있습니다. LG 상대로 4월 24일 홈에서 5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원정에서도 충분히 호투가 가능한 투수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NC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김진성 상대로 간신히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삼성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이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타의 부재는 치명적인 부분입니다. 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태훈이 결정적 실점 빌미를 제공한 게 아쉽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의 타격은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어려운 편입니다. 이상영과 이승현 모두 5회까지 접전으로 몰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편입니다. 양팀 모두 불펜이 전날 아쉬운 실점을 했다는 건 비슷하지만 이승현 등판 시 삼성의 타선은 유독 집중력이 살아나는 편이고 김태훈의 실점보다 김진성의 실점이 팀에 미치는 후유증은 큽니다. 삼성라이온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